Jour cinquante-six deux. Les Schtroumpfs. Bonjour. Nous, c'est Émine et Romain. Vous écoutez Mingu et Mengu.
안녕하세요. 민구맹구 프랑스어 수다의 혜민의 호망입니다. 민구의 맹구고요. 어, 방금 Les Schtroumpfs라고 하셨나요?
C'est ça. Les Schtroumpfs.
Les Schtroumpfs. 어, 저희 한국에서는 뭐로 유명할까요?
아, 그 한국에는 Les Schtroumpfs 아닌 거야?
아니죠. 아니죠.
왜 아니죠?
Les Schtroumpfs가 캐릭터잖아요. 어, 작품 제목이기도 하고.
아, 예.
네, 한국에서는 개구쟁이 스머프로 유명해요.
아, 개구쟁이.
네, 개구쟁이 스머프.
나네.
네, 맹구 친구들이에요.
근데 개구쟁이 너무 유치한 <laughs> 이름 같은데.
어, 근데 뭐, 뭐, 만화 영화로 들어왔기 때문에 한국에는 만화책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도 어렸을 때 재밌게 봤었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갑자기 스머프 이야기를 왜 하시는 거죠?
아, 왜냐면은 우리 두 개 연결합시다.
네, 네.
스머프, 아, 아무튼 Les Schtroumpfs. 그리고 아주 프랑스의 특별한 지역이 하나 있잖아요.
음, 브르타뉴.
La Bretagne.
음, 음, 브르타뉴.
Bretagne. Voilà.
브르타뉴라고 많이 하는데, 한국에서는.
아, 뭐 그렇겠지. 아무튼 La Bretagne 거기는 그 브르타뉴 사람들이 열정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음,
바람이나 비 맞기 하고 술.
음.
<laughs>
바람이랑 비 맞는 게 그렇게 좋을 수가 있나요?
어쩔 수 없이 사랑해야 돼, 거기 살면.
아, 네네네.
<laughs>
아마도 뱃 일을 하는 분들이 많겠죠. 뭐 고기 잡고.
음, 어, 아니, 아닙니다.
음. 어, 아니에요?
아, <laughs> 아닙니다.
<laughs> 아니에요? 그 항해를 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나요? 배 타는 사람?
네, 근데 확률을 보면은 <laughs> 낮아요.
음, 음,
아, 아무튼 그거 상관없어요. 근데 거기 사실 술 많이 마시니까 프랑스에 생기는 웃기는 것들 브르타뉴 아니면 노르망디 아니면 Le Nord.
음, 응, 어.
그 세 개 지역이 다 제일 재미있는 거 <laughs> 생긴 거야.
아, 여기, 아, 정말요?
어, 정말이야.
어, <laughs> 저는 따뜻하지가 않고 그래서 뭔가 되게 삭막할 것 같았는데 반대인가 보네요?
음. 음. 그래서 술 많이 마셔야지. <laughs> 그래서 뭐 세계 기록을 제일 웃기는 거는 이렇게 뭐 하고 있을까 이렇게 고민했겠지 사람들이.
<laughs>
그래서 그냥은 그냥 어떻게 생각했냐면 세계 기록이 독일에서 이렇게 나타나는 그 기록 하나 있었는데 한 곳에 스머프 les Schtroumpfs 슈트룸프의 costume 입어서 제일 사람 많이 모이는 순간.
음, 음, 음. 어, 그니까 슈트롬프가 이제 편하게 얘기해서 이제 스머프 분장을 하고 네네.
나는 슈트룸프 할.
스머프 분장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한 곳에 모이는 거죠.
Voilà.
근데 얼마나 많은 사람이 모였는가로 이제 기록, 세계 기록, 네, 기네스, <laughs> 기네스 세계 신기록을 만들자 이렇게 했었나 봐요.
Voilà, 세계 기록. 음.
네.
근데 이미 독일에 있었어.
어, 독일에 이미 있었고, 그전엔 영국에도 있었대요.
아, 그래요? 어, 오케이.
네. 아, 영국 웨일즈에서 있었대요.
웨일스, 오케이. 지금까지 그 어떤 독일 도시에는 이천칠백육십사 명이었나?
어, 육십삼 명.
육십삼 명?
<laughs> 저도 찾아봤어요.
아, 오케이.
네.
육십삼 명 그거 했어.
어, 이천칠백육십삼 명의 스머프가 모였어요.
어.
스머프 분장하고 진짜로 파란색 칠하고.
아, 뭐, 예.
그쵸?
Blanc et bleu. <laughs> 그렇게 했긴 했는데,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 그 랑데르노 똑같은 데서 거기 이미 했었어.
네. 네. 음, 똑같은 동네에서? 네.
그 기록 깨지기 위해.
음.
그래서 그때는 삼천오백 몇 명 왔었어.
오, 네네네. 네.
하지만, 하지만 그 공식적으로 삼천오백 몇 명 이렇게 왔긴 왔는데, 근데 그 기네스 그 있잖아요.
음.
Guinness Book of World Record 그거 있잖아.
네네네. 거기.
그 심사 와야 되잖아.
음흠.
무슨 서류를 내야 된대.
음.
근데 서류는 하나 빠지고 너무 늦게 줬대. <laughs> 그래서 결국은 기록이 그냥 그냥 인정 안 했대. <laughs> 기네스.
아, 이천이십 년 제가 지금 찾아보니까, 어, 스테리문 카니발.
음, 음.
어, 그, 그, 어, 그, 그러니까 연례 행사로 계속 하는데, 그때 삼천오백사십구 명이 모였는데, 그 신문에 엄청 크게 났어요.
그거 재단이에요, 그거. 뭐라. 뭐
다시 보니까. 왜냐면, 아니, 뭐,
버타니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 모이는 게 <laughs>
아니, 많은, 많은 사람이 모인 것도 모인 거지만 논란이 됐어요. 뭐냐면 이천이십 년 막 코로나 시작했을 때잖아요.
음,
근데 <laughs> 너무 자유롭게 막 모여서 욕을 엄청 많이 먹었더라고요. 음, <laughs> 그런 일이 있었어요.
음, 그렇구나.
그래도 열정이 대단하죠. 그렇게 모였던 걸 보면. 네.
그치, 그치.
<laughs> 그때 그리고 재밌는 거.
어.
스머프는 감염 안 된다고.
<laughs> The 스머프 바이러스.
<laughs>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laughs>
스머프는 감염 안 된다고. <laughs> 아, 웃기더라고요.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치.
네.
그래서 이번에는 다시 하자고 했어.
네.
특히 올해는 그 스머프의 육십오 살 뭐라고 하지?
네. 아, 스머프 탄생 육십오 주년.
voilà.
음?
그래서 그러니까 뭐 크게 하자고 하는 거야 또.
음.
근데 사실은 이번에는 사천구백구십구 명을 기대하고 있대.
음. 사천구백구십구 명?
네.
오천 명 아니고?
오천 명 아니고 왜냐하면은 오천 명이 되면 무슨 기네스에서 다른 카테고리에 들어가는 거고 뭐 돈도 많이 되고 뭐 아무튼 아무튼 그런 일이 있고 그리고 그 프랑스 법에 따라서 무슨 안전 뭐, 뭐 아무튼 다 모일 때 뭐 완전 룰이 다 바꿔.
네. 아. 아.
<laughs> 그래서 무조건 그러니까 무슨 무슨 경기장 같은데 이렇게 다 모일 건데 <laughs> 일단 사천구백구십구 명 높으면 안 돼.
복잡해지는구나. 음. 음.
<laughs> 넘으면 안 돼.
어, 다- 집에 가라고 해야겠네요. <laughs> 카운트 하다가 <laughs> 너무 많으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들어가면 카운트 해야 돼. <laughs> 그리고 이번에는 Guinness Book of World Record 그거 한 명이 올 거고 계산하는 방법도 두 가지 이렇게 준비했대.
음. 어. 어.
하나는 바닥에다가 그 하얀 그 페인트로 큰 오십 명 들어갈 수 있는 박스를 여러 가지 만들었대.
음.
아, 그런
그래서 이렇게 오십 명 들어가고 오십 명이다. 오십 명 들어가고 또 오십 명이 이렇게 쉽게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거고.
너무 뒤떨어진 방법 아닌가요? <laughs> 너무 구시대적인 옛날 방식?
근데 만약에 오천 명이면 어떻게 계산? <laughs> 엄청 어려워.
그게 뭐 드론 띄워서 할 수 있지 않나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드론이에요.
<laughs> 아, 그래요?
드론도 준비했대.
어.
<laughs>
아주 구식과 신식이 함께.
뭐야. 그렇게 하는 거고.
음.
그리고 오후 다섯 시부터 경기장 아무튼 그 위치에 들어오게 이렇게 시작하고 딱 일곱 시에 세우는 게 시작한다.
음. 아, 세는 걸 카운트를 시작한다.
세는 걸. 어, 카운트는 시작하고 십 분만 걸린다.
네네. 어, 십 분 만에?
그래서 꼭 늦으면 안 된대.
아,
<laughs> 늦으면 안 된대.
네.
그렇게 할 거야.
와, 엄청 많이 올 것 같은데요. 코로나도 이제 끝났으니까.
뭐 그러면 좋겠지. <laughs> 뭐 지난번에 삼천오백 뭐 좀 왔으니까 이번에 더, 더 높아야지.
네. 음. 아, 그때 왔던 분들 진짜 짜증났겠어요. 그 주최 측이 잘못 준비해갖고 기네스 올라갈 수 있는 걸 못 올라가서.
음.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아무튼.
정말 쓸데없는 일이긴 한데. <laughs> 아, 근데 뭐, 재밌잖아요.
그치, 그치. 완전 쓸데없지.
그쵸?
음, 재미있지.
재밌는 이벤트고, 뭐 특별한 날이 될 거고, 그분들한테는.
그거는 돈이 비싼데, 그 관리하는 사람이 돈이 너무 비싼데 기록하면.
음, 음,
근데 뭐 어차피 사람들이 뭐 다 재미있는 순간 될 거고 막 이렇게 그냥 그냥 사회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니까 뭐 상관없대.
음,
그냥 낼 거래.
음.
이렇게 하는 거다.
그리고 또 얼마나 이 만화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은지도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되게 사랑받았던 만화잖아요.
그렇지. 음. 근데 잠깐만 날짜 얘기 안 했어. 언제 하는 건지.
어, 날짜.
날짜는 이번 달 삼월 이십오일.
네. 삼월 이십오일. 네.
이번 주말에.
저희가 다음 주에 어떻게 됐는지 <laughs> 알- 네, 어, 업데이트를 해드려야겠네요.
어, 다음 주에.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지 알려줄 거야. 음, 그래야지.
어, 제가 이거 준비하면서 잠깐 봤어요. 이거를 스머프 분장을 하는 또 다른 행사가 있는지 관련한 행사를 찾아봤는데 일단 페요 그 작가잖아요.
음,
작가 이름이잖아요.
음, 배요. 이름 아니고 그냥 별명이야.
페, 아, 그래요? 어, <laughs> 근데 페요가 천구백이십팔 년 유월 이십오일에 태어났어요.
네, 네. 어, 내 엄마 생일인데?
그리고 한국에는 한국 전쟁 날이기도 하죠. 네.
아, 아, 음,
<laughs> 근데 그날이 그 작가의 생일이어갖고 어, 스머프 탄생의 기념으로 작가의 탄생일이니까 스머프 탄생이라고 하기엔 좀 그런데 어쨌든 그래서 글로벌 스머프 데이가 생겼대요.
음. <laughs>
근데 이게 이천십일 년부터 이제 공식적으로 해서 이천십일 년에 영화가 이제 개봉이 됐대요.
진짜 할 거 없네. <laughs>
처음으로 스머프가 뭐 애니메이션도 있고 뭐 그전에는 만화책도 있고 뭐 티비 시리즈도 있었는데 아, 영화 봤어요?
어우, 관심 없어. 욕만 먹고. 나 안 봤는데 욕 많이 먹었다고.
어, 아 진짜요?
먹었다고. 나 별로. 음.
예, 그래서 영화 개봉에 맞춰서 이제 글로벌 스머프 데이가 생겼고, 어, 그래서 되게 여러 나라에서 뭐 당연히 프랑스, 벨기에, 벨기에 당연히 있고, <laughs> 네, 페요가 벨기에 분이잖아요.
아, 음, 그쵸.
음, 벨기에, 뭐 프랑스, 뭐 네덜란드, 미국까지 뭐 엄청나게 여러 곳에서 그 스머프 분장을 하고 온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아, 모든 사람 파란 페인트 사고 뭐 이렇게 <laughs> 재밌어.
참석을 한대요. 네, 네. 그래서 매년 유월 이십오일에 가까운 토요일에 한다고 올해도 뭐 유월 이십사일인가? 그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한국에는 없, 없는 것 같아요.
어, 예.
우리 할까요?
하자, 우리.
<laughs> 우리 우리 둘이 하고 정치자분 같이 가자.
<laughs> 우리 둘만 있는 거 아니야? 아, 청취자분들이랑 그날, 어, <laughs> 우리 그때 정모하면 되겠다.
어디 잠실 그 경기장 거기 가서. <laughs> 어.
<laughs> 아, 근데, 응?
근데 우리 없잖아, 한국에.
아, 그러네.
<laughs> 우리 한국에 없어.
마맘 생일 축하하러 <laughs> 가잖아요.
맞아.
칠순이잖아요.
내 엄마 생일이야.
아, 어떡해.
아, 뭐 내년에 하자.
아, 우리 프랑스에서라도 참석을 해야겠다.
<laughs> 오케이. 네, 그래, 그래야지.
<laughs> 보탄 가서.
어, 보탄 가서 뭐 왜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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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탄 갈 필요는 없구나.
<laughs>
네네. 어쨌든 그런 재밌는 뭐 이벤트가 있는데 여기서 빼먹을 수가 없는 게 뭐 스머프에 관한 이야기겠죠?
음.
일단 어, 레 슈트롬프. 뭐 이 말이 어떻게 생겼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스머프랑 너무 다른데요?
뭐, 네.
네.
야, 그거 일단은 뭐 페요랑 프랑칸, 프랑칸은 다른 그 유명한 벨기에 그 만화 그림하는 사람인데 그 둘이 뭐 먹고 있었는데 테이블에 있는 소금병 그런 달라고 하는 건데 근데 갑자기 그 단어 la salière 생각이 안 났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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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살리에르?
Salière, oui.
어.
Le sel, la salière.
음흠.
그거 생각이 안 났다. 그래서 그냥 슈트룸프는 주라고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스트롬프 막 이런 식으로 했나요?
Passe-moi le schtroumpf. <laughs> 네, 이렇게 이야기한 거야.
아, <laughs> 예.
그래서 웃기고 계속 사용하고 그럼 결국 뭐 제목 되게 <laughs> 이렇게 됐어.
음. 아, 프랑스어를 쓰는 국가에서는 스머프라는 말이 없나요, 그러면?
응. 없지 당연히.
오, 슈톰프라고 다 하는구나.
에, bah, oui.
아, 그래요?
<laughs> 근데 영어 빼고는 스머프는 없어요.
<laughs> 네. 아, 그렇구나.
독일에는 달라요.
음, 아, 독일에는 또 다르고, 스톰프라고 안 하고.
왜냐면 스머프는 슈트룸프는 그 양말 약간 비슷한 발음으로 양말.
음, 음, 음.
그래서 다른 걸로 바꿨어요.
아, 아, 그렇구나.
아무튼 아무튼 나라마다 다 달라요.
어, 그래서 슈톰프라고 했다가 이게 네덜란드까지 갔다가 뭐 스머프로 바뀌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뭐 그건 뭐 중요하진 않고 어, 어쨌든 그래서 프랑스에서 스머프 하면 못 알아들을까요, 그러면?
음. 스머프 스머프는 모르지.
프랑스나 뭐 벨기에나. 아, 아, 진짜요?
나도 여기 <laughs> 와서 처음 들었어. 어.
<laughs> 슈톰프. 아, 그렇구나. 벨기에가 정말 만화 강국이긴 하네요.
음.
음, 정말 유명한 만화가들이 많고, 네.
장난 아니야. 많아. 아, 엄청 많아.
음, 이제 만화 관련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보자면, 스머프 재밌게 보셨어요? 맹구님은?
난 사실 한 번도 안 봤어.
아, 한 번도 안 봤어요? <laughs> 아, 너무 젊은가 보다.
<laughs> 난, 난 아니야. 맞는데 근데 그거 난 틴틴 더 많이 봤고 그리고 스피로 한국에는 유명하지 않을 거야.
아,
스피로도 많이 봤고 근데 스머프는 별로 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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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수필라미도 많이 봤어. 마수필라미.
어, 잘 모르겠네요.
음, 모르지.
<laughs> 아, 그러면은 프랑스에서는 뭐 벨기에에서나 그거를 만화책으로 많이 접했나요? 맨 처음에?
맨 처음에 책이지.
아, 책으로.
음.
음, 한국에선 티비 시리즈로만 나와갖고 그때 처음 보게 됐는데.
음. 근데 그게 사실 스머프는 웃긴 말이 있어요.
음, 음.
하나는 남자밖에 없잖아.
아, 여자 한 명 있지 않아요?
아, 그, 그러니까 여자 빼고는 다 남자잖아.
응, 응.
나쁜 놈도 남자고.
어, 가가멜.
어, 가가멜.
아, 갸가멜?
아, 아 그거 똑같네. <laughs> 가가멜.
어, <laughs> 기억 안 나요.
오케이. 그 고양이는 에스라엘.
어, 네.
아무튼 다 남자잖아. 근데 여자 딱 한 명인데 그 무슨 이상한 이단 같은 <laughs> 그거 아닌가요?
여자가 맨 위에 있고 그런 남자를 컨트롤하는 거 뭐 그런 거 아니야? <laughs>
그런 내용이었나요? 저 내용이 잘 기억이 안 나서.
그 내용이 아니에요. 그거 웃기게 말한 겁니다.
그러니까 좀 이상하긴 하네요. 그때는 어렸을 때라 아무 생각 없이 봤는데 어, 여자가 한 명만 있는 게 좀 이상하긴 하고 제가 어 스무 살 넘어선가?
음, 음,
한 선배가 그렇게 학교 다닐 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넌 스머프가 그냥 재밌는 만화인 줄 아냐고 막 잘난 척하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거 아니에요?
음. 재밌지?
그러니까 이거 다 공산주의라고 공산주의 설명하는 거라고 뭐 그러면서 공산주의 이데올로기를 이렇게 홍보하는 식의 그런 <laughs> 만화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뭐 좋네.
그래서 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재밌게 봤던 만화인데 그렇게 해석이 되나 했는데 약간 그런 논란이 있긴 있었더라고요. 이야기가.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이 꽤 있어.
음. 어, 꽤 있는데 일단 어, 저도 찾아봤는데 궁금해서 작가가 이렇게 얘기하진 않았어요.
꽤 있어.
나, 어, 나 그런 의도가 하나도 없었다.
음, 음.
이렇게 얘기했고.
공식적인 말이 없어.
어, <laughs> 그런데 뭐 의도했을 수도 있는 그런 뉘앙스적인 부분에서 찾아보자면 그 파파 스머프가 약간 막스 닮았다고 하고 우리는 파파 스머프라고 하는데 어 파파 스머프 아니에요?
음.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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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파파스머프? 파파스머프? 야, 그, 그 프랑스 말 쓰려면 좀 맞는 단어 쓰지.
아 파파 슈톰프 아니야 빠빠 빠빠 아 르 그랑 슈톰프 아 그래요?
Non, le grand, le grand Schtroumpf.
르 그랑 슈톰프 어 네.
Oui. 그럼 여자는 뭐라고 해? 응.
스머페트
Oui, la Smurfette.
아 라 스머페트 아 슈톰페트 아 슈톰페트 아 <laughs> 아 슈톰프로 다 붙여야 되는구나 그러면 스머페트 음 그렇구나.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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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Schtroumpfette. 음. 네, 모든 게 다 슈트룸프야. 음.
어 이름이 조금씩 다 다르겠네요 그러면.
음.
음 그럼 르 그랑 슈톰프가 뭐 막스 닮았다고 하고 또 한국말로는 똘똘이 스머프라고 하거든요. 좀 똑똑하네.
누, 누, 어, 어, 예, 예, 예.
어
아, 프랑스어 뭐지?
브레인이 이거 이거는 또 한국말까지 있어서 더 <laughs> 더 헷갈리는데 파파 스머프는 그냥 한국말로 파파 스머프라고 해요. 아빠 스머프라고 안 하고.
음, 음.
근데 이제 브레이니 스머프는 brain brain이라고 해서 브레인이겠죠? 똑똑하다고 해서 똘똘이 스머프, 똘똘이 스머프거든요.
뭐, 그치?
근데 이 사람이 또 이, 이 스머프가 트로츠키를 닮았대요.
아, 트로츠키.
어, <laughs> 그래서 어 그런가?
응.
모르겠는데 얼굴 거의 비슷하지 않아요? 스머프들?
Schtroumpf à lunettes.
À lunettes. 아, 그게 똑똑한 그런 뜻인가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러면?
Lunettes는 안경입니다.
아, lunettes. 아, 혹시 프랑스도 그러면 안경 쓰면 약간 똑똑한 이미지 있나요?
아, 예, 똑같아요.
아, <laughs> 요즘에는 한국 사람은 모르겠어요.
<laughs>
안경 너무 많이 써갖고 이제 그런 거 많이 없어진 것 같은데.
뭐, 그치. 안 쓰는 사람 없어.
근데 또 드라마나 영화에서 똑똑해 보이려면 안경을 많이 연출하긴 하죠.
<laughs> 음.
음. <laughs> 아, lunettes. 너무 웃기다. 귀엽다.
그리고 le Schtroumpf grognon.
군용? 왜?
계속 계속 불만하는 하는 슈트룸프가
아, 투덜이, 투덜이 스머프거든요. 투덜이? 투덜투덜 한다고?
투덜투덜 계속 불만하는 거야?
어, 어, 맞아요.
<laughs> 오케이.
어,
프랑스 말로 le Schtroumpf grognon.
곤용. 아,
Grognon 그 동사로 grogner.
어허.
Grogner는 원래 동물들이 이렇게 하는 건 grogner.
아, 네네네네.
그래서 사람한테 이렇게 하면 grognon
어허.
아, <laughs> 그러네.
이렇게 계속 하는 거야.
좋은 게 아니네.
<laughs> 어, 좋은 게 아니지 절대.
음, 한국에서는 이제 빠파 스머프 말고는 다 이제 이름이 있네요. 거의 스머페트 말고. 편리 스머프라고 있는데 얘는 어,
아, 그거 프랑스 말로 le schtroumpf bricoleur.
브리콜레.
아, 그거는 한국에 진짜 없는 거야. 그거 bricoleur.
브리콜레? 어? 뭐예요?
Bricoler 명, 동사, 명사는 le bricolage.
응. 음.
그거는 진짜 한국에 없는 거야. 그 디아이와이라는 뜻이야. 그게 진짜 bricoler는 내 아빠는 계속해.
아.
그냥 집수리 뭐 그런 거 하는 거야.
음. 아, 되게 좋아하죠. 프랑스 사람들이.
우리 진짜 좋아. 러가면 하나 그냥 절이잖아.
음. 어, 그러니까 프랑스 사람들이 정말로 집 고치고 관리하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laughs> 어. 그러니까 le bricolage.
어, 그러니까 디아이와이도 좋아하고.
Voilà. 그래서 le schtroumpf bricoleur.
아, <laughs> 브리콜레.
음.
주책이, 주책이 스머프가
아, 아, schtroumpf maladroit. Schtroumpf maladroit. 오케이. Schtroumpf maladroit. 근데 maladroit는 그냥 clumsy 뜻이야.
아, 그러니까 뭐 실수 많이 하고 그런 거죠?
뭐 그래. 음, 뭐 바보같이 뭐 그런 거?
음, 뭐 착하지만, 음, 음,
그거는 맞아. 그거 그런 기본 단어인데 웃기는 거는 한, 한 웃기는 슈트룸프는 le cosmo schtroumpf.
음. 코스모 슈톰프?
음.
어, 이거 슈톰프가 먼저 나오지 않네요, 이번에는.
뭐 그지.
네.
왜냐면은 그때 냉전 때 미국과 그 소련이 그 우주 누가 먼저 갈 거야 뭐 이렇게 하잖아.
음, 음,
그래서 미국이면 astronaut 우주로 가는 사람.
네.
근데 소련 부부는 cosmonaut.
코스모노트.
그래서 Cosmo Schtroumpf.
우주, 우주인 스머프가 있었어요?
어, 우주인 스머프 있었나 봐.
아, 그래요?
그거 있었고 귀여운 거는 le Schtroumpf amoureux.
아모르?
음.
아, 사랑에 빠진?
그거 슈트룸페트는 너무 사랑에 빠진 슈트룸프예요.
스톰페트를 좋아하는 애가? 아, 아이고.
음. 다 여러 가지 거의 다 있어. 뭐 배우, 뭐 길거리 뭐 빗자루로 닦은 뭐 그런 거 다 있어.
음,
아, Schtroumpf frileux. 그 민구예요 그거. Le Schtroumpf frileux.
포일르?
음, frileus는 그 형용사 이렇게 하는 건데 무슨 뜻이냐면 계속 추워 뭐 계속 감기 걸린 사람 뭐 그런 게 있잖아요.
네.
그 사람이에요.
아, 좀 몸이 약한 사람인가 보네요?
뭐 약한 거보다 계속 추워.
계속 추워.
음, 계속 추워, 계속 감기 걸린 뭐 그런 <laughs> 그런 거.
어, 맞네요. 어,
그래서 le Schtroumpf frileux. Frileus는 약간 슬랭 아닌데 그냥 귀여운 말이에요.
아, 포일르.
Frileux. 음.
아, 이 아이들은 저희 한국에 모르겠어요. 이게 잘 많이 안 유명한 것 같아요.
음.
<laughs> 보면은 막 한국에서 유명한 것들은 시인 스머프도 있고 농부 스머프, 화가 스머프 뭐 이런 애들 있어요.
맞아. 맞아.
약간 직업이 있는 아이들.
음.
조화 스머프, 어, 하모니 스머프?
Schtroumpf musicien.
어, 하모니 스머프가 있네요.
음. 아, le Schtroumpf gourmand.
그리고 고구멍? 미식가가 있나?
그냥 계속 먹는 사람이야.
아, 계속 먹는.
그 성경에 그 이렇게 죄 있잖아.
음. 아, 네네.
계속 먹는 거.
어.
그, 그야 gourmand, la gourmandise.
아하, 고구멍. 음. 그렇군요. 아, 이 스머프가 너무 많아갖고 이제 캐릭터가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고 사실 그런 게임도 있대요.
아이, 그치. 오케이, 끝. <laughs> 스머프 게임?
그, 그 누가 더 많은 캐릭터를 이야기하냐.
아,
저는 절대 이길 수 없을 것 같은데 뭐 일단 그런 게 있다고 합니다.
그럼 나 모르지. 하여튼 le schtroumpf parleur.
어, 음,
Parleur는 얘기하는 사람. Le schtroumpf parleur.
아, 아.
그 사람이 이기겠지. <laughs>
그래서 어쨌든 뭐 이렇게 캐릭터가 많아요.
음, 다 버섯에서 사는 사람인데 집이 곰팡이 장난 아니겠다.
많고 그리고 어, 여기서 조금 그래도 프랑스 문화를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게 벨기에 문화인데 어, 이게 약간 연결되는 게 있어요.
벨기에 문화 아닌가?
벨기에 만화인데 그 스머프들이 모자를 프리지아 모자 쓰고 있잖아요.
음. 아, bonnet phrygien.
아, <laughs> 네, bonnet rouge라고도 하더라고요.
그 비슷해, 비슷해, 사실 비슷해.
그래서 bonnet phrygien 얘기를 좀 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bonnet phrygien 우리 설명하지 않았어요?
이게 음, 어, bonnet phrygien 모양은 이제 딱 스머프 모자의 모양이죠.
옛날에?
그쵸?
어, 거의 거의 뭐 그 색깔만 달라 그냥.
어, 거의. 어, 색깔은 이제 어, 일반 어, 맞아, 맞아.
근데 근데 Grand Smurf는 Grand Smurf, Grand Schtroumpf는 빨간색이잖아.
어. 어, 콩슈톰 그 막스 닮았다는 그, <laughs> 그 스머프는 이제 빨간색으로 진짜 프리지아 모자랑 비슷한 걸 쓰고 있고 이제 다른 아이들은 하얀색.
음. 야, 맞아. <laughs> 맞아. 그 옛날에 프랑스 혁명할 때 그 혁명하는 사람들이 그거 쓰는 모자였어요.
음. 어. 어, 네네, 맞아요. 꽃도 프리지아 꽃이 있잖아요.
어, 그치. 근데 뭐, phrygien,
그래서 프리지아 모자라고 하면 뭐 프리지아 꽃이 있나? <laughs> 할 수 있는데 아니고요.
phrygien.
프리지아라고 고대 국가 이름이죠. 소아시아의 고대 국가 중에 프리지아라고 있는데 뭐 프리기아라고도 뭐 한국말로는 쓰더라고요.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너무 멀리 역사로 갔네.
음. 프리지아.
<laughs>
아무튼 거기서 온 거예요. 그때 프리지아 모자가 어, 그 모자를 쓴 진짜 그 작품들 되게 많잖아요.
아, 그럴 때 그런 거야? 아, 그래?
그림도 많고 조각도 많고 그 모자를 쓰고 있는 그 신화의 주인공들이 많아요.
어, 오케이. La mythologie.
그래서 음 그래서 어 예전에는 이제 그리스인들의 입장에서는 바바리안 약간 그 야만인 <laughs> 야만인 느낌으로 그리스인이 아닌 외부인을 약간 프리지아 그런 사람들이 쓰는 모자로 인식을 했다는 거예요.
뭐, 프랑스 사람이지. <laughs> 음, 음.
그 모자가 이제 구현된 조각도 되게 많고 그래요.
어.
그래서 <laughs> 지금 아, 누가 그리스 사람일까요?
난 모르겠어. 그리스 사람 아니니까.
고대 그리스 사람. 그래서 어쨌든 막 그렇게 시작하고 되게 작품들에 많이 나와 있는데 어, 이런 약간 혁명적인 의미를 갖게 된 게 로마 공화정 후반 해방된 노예나 노예에서 풀려난 자유민을 상징하는 어, 필루스라는 모자가 있었는데 되게 비슷하게 생겼나 봐요.
음, 좋네.
프리지아 모자랑.
아, 오케이.
그래서 결국은 합쳐졌는데 로마의 자유 브르타뉴 이제 천육백칠십오 년에 반세금, 반귀족주의 뭐 이런 시위를 했대요.
그 스머프 언제 나와? <laughs> 그치. 어차피 프랑스 혁명이 브르타뉴에서 시작한 거지.
음. 어, 어, 그래서 그때 빨간색, 파란색 모자도 있었는데, 어, 그때 이제 시위대가 이제 빨간색, 파란색 모자를 쓰고, 그 다음에 이게 bonnet rouge로 알려지고, 귀족과 국가에 대항한다는 상징이 됐고, 이제 프랑스 혁명에서 또 이어진 거죠.
음, 음,
그쵸?
그렇지. 그리고 마리안느는 기억, 기억하시면 마리안 쓰는 모자예요.
어, 맞아, 맞아. 음. 어, 저희가 마리안 얘기도 했었죠, 예전에.
음.
프랑스 혁명의 정신, 뭐 프랑스 공화국 이런 의미가 있고, 리옹에서는 고대 로마의 자유를 의인화한 여신인데 리베르타스의 창.
뭐, 그렇지, 그렇지. 뭐,
거기에다가 이제 프리지아 모자를 이제 걸어놓은 조각상 장식이 있다네요.
뭐, 내, 내, 몰라요. 난 리옹 사람 아니에요.
아, 몰라요?
<laughs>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 리옹에 있대요. 그게 되게 중요한, 어,
리, 리옹 친구한테 물어봐야겠다. <laughs> 아무튼 bonnet phrygien 스머프 모자예요. 그 les Schtroumpfs.
어, 그래서 약간 그것 때문에도 조금 공산주의 연결, <laughs> 연결된다고 얘기할 수 있나?
그래, 공산주의도 그래도 되고, 뭐 사실 라, 프랑스 애가 애국가?
아, 애국가. 응.
프랑스 애국가 그때 그 La Marseillaise, Allons enfants de la patrie.
음.
아무튼 그거는 전 천구백십칠 년 그때 러시아 그때 혁명했잖아.
어.
그걸로 사용했어.
아, 프랑스 건데?
프랑스 건데 그때 러시아 프랑스는 둘 다 인기였어.
아, 음, 음,
서로 인기를 이렇게 공유하는 거야. 이게 서로 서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음, 음,
근데 그 공산당 그 사람들이 이렇게 혁명할 때는 많이 썼던 노래라고.
음, 음. 아하.
그래서 이 노래는 프랑스 노래 La Marseillaise, 프랑스만 쓰는 노래가 아니라 그 어디야?
음, 음, 음.
프리미어리그 축구 클럽 영국 대표 노래예요. 그 La Marseillaise.
가사는 다르고, 어,
호주였나? 어, 달라. 호주였나 아니면 뭐 영국 클럽이었나? 뭐 아무튼 뭐, 뭐 프리미어리그 잘하는 사람 뭐 대답해 주세요.
음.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이 노래는 러시아 때문 그일 수도 있는데 아무튼 많이 펴졌어. 그 비틀스도 썼잖아, La Marseillaise.
아, 어, 몰랐네. 그리고 작가분도 그때 뭐 활동을 하셨던 분이니까 벨기에가 약간 공산주의 시스템에 되게 친숙해 친근했대요. 가까웠대요. 예전에 역사에서.
사실 유럽에 다 영국 빼고 그러니까
음. 공동체가 모여서 생산하고 이런 게 되게 친숙한 그런 시스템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아이디올로, ideology 뭐 뭐래.
음, 이데올로기?
어, 그 그거고 아직도 오늘은 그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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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는 사람이 있어.
어, 음. 음, 약간 옛날 분이니까 이 작가분은 그게 되게 친숙했기 때문에 이걸 뭐 공산주의 홍보하는 게 아니라 그냥 평범하게 생각해서 그렸을 수도 있다.
음. 뭐 그 그냥 사회 사회는 그 프랑스에서도 공산당 그 그 몇 프로 뭐 이십, 삼십 퍼센트 높았어.
어, 음, 음. 아직 있죠? 음, 음,
높았어. 투표할 때. 장난 아니야. 근데 듣는 사람들이 지금 한국이니까 뭐 북한 때문에 공산당 이렇게 나쁘게 생각하는데 근데 그 세뇌 그 되는 거지.
음, 그쵸. 한국은, <laughs> 한국은 너무 거부감이 커요. 음, 음.
사실은 북한, 중국 공산주의 아니에요. 그 독재야 그냥.
독재, 어, 독재가 빠져야죠.
<laughs>
그래서 참, 참 되게 아쉽긴 해요. 이게 공산주의 자체를 일단, 아, 러시아도 실패했고 북한도 그렇게 실패했는데 왜 아직도 공산주의를 얘기하냐.
아주 아름다운 거잖아. 음.
모두, 모두 실패한 실험인데 왜 그 얘기를 하냐.
그러니까 나도 이해가 안 가.
이제 구닥다리고 우리가 고려할 필요도 없는 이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동안의 실행이 좀 잘못된 부분이 있죠. <laughs>
그거 미국이 사용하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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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커뮤니즘 말 사용하면서 그냥 적이라고 커뮤니즘 사용하는 거야.
음.
근데 사실은 커뮤니즘 나라가 거의 없어. <laughs> 없어.
아니 역사도 봐도 여기 저기 커뮤니티 이렇게 여기 저기 만들어 이스라엘에서 키부츠 만들었고 남미주 어디였나 아무튼 몇 커뮤니티 만들었는데 그걸 빼고는 공산주의도 없어.
음, 음, 음.
다 독재야. 다 그, 그 잘못 쓰는 단어야 그냥.
어쩌다가 이렇게 공산, <laughs> 공산주의 이야기까지 왔는데, 어, 스머프 이야기는, 어,
음, 재밌어. 예, 슈트룸프, 예, 스머프, 스머프, 스머프 그 뭐야?
아, 예, 오리, 오리진을 살려주겠습니다.
예, 슈트룸프.
예, 슈트롬프.
<laughs>
<laughs> 네, 벨기에 거예요, 사실. 벨기에 건데 왜 이렇게 프랑스가 좋아하죠?
네. 탕탕도 유명하고 뭐 가스통 다 유명하지.
어, 아, 그러니까 벨기에에서는 약간 이렇게 많은 사람 모이기가 쉽지가 않, 않은가 보다.
뭐, 뭐 그치. 아, 아, 그, 그 뭐단 얘기하는 거야?
예.
랑데르노.
<laughs> 네, 어쨌든 팬이 참 많고, 음, 기대가 됩니다. 얼마나 모일지.
나도 기대 어떤 얼마나 뭐 있는지.
<laughs> 저희가 팔로우업해서 또 알려드릴게요.
일단 오천 명 그 넘으면 안 된다고.
어, 안 되는데.
<laughs>
네, 그럼 슈트롬프 얘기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쭉 쌍깡 세트로 돌아올게요.
음. 어. À la semaine prochaine. Au revoir les enfants.
비수, 비수.